에이지 오브 미솔로지는 영웅과 괴물, 강력한 군대와 장대한 업적에 관련된 게임입니다. 시대에 따라 문화를 이끌어가세요. 작은 마을에서 소소하게 시작하여 신의 힘의 보호를 받는 강대한 성채를 지으세요. 트로이의 성벽을 허물며 미드가르드의 얼어붙은 황무지에서 거인과 싸우고 이집트의 변화무쌍한 모래 속에서 아누비테 부대와 전투를 벌이세요. 언젠가 신들이 감사의 표시로 세상을 바꿀 힘을 여러분께 주실지도 모르죠. 에이지 오브 미솔로지 리톨드의 첫 번째 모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의 영웅 아르칸토스가 군주 테리스를 찾기 위해 정찰대를 보냈지만 적군은 그의 부하를 궁지에 몰아넣었습니다. 구출해야 합니다.
도와주세요!
아르칸토스를 체크포인트로 이동하여 시작하세요.
Πρόσεχε.
선택한 유닛이 여기에 표시됩니다.
네.
검은 영역으로 이동하면 탐색하지 않은 부분이 드러납니다. 미니맵은 확인한 곳과 화면 위치를 보여줍니다.
Πανί. Έστω. Πανί. Έστω.
미노타우로스가 길을 막고 있습니다. 처치하세요.
Λε.
네.
Πανί. Εσ. Εισβολή. Εις μακέν.
아르칸토스와 같은 영웅은 미노타우로스와 같은 신화 유닛을 쉽게 처치할 수 있습니다.
Μα.
네.
Πανί.
이아손과 헤라클레스가 아르칸토스를 도와 그의 부하를 구하러 왔습니다.
네.
Έστω. Ναι.
이제 유닛을 다음 체크포인트로 이동시키세요.
Μάλιστα. Έστω. Ναι. Έστω. Ναι. Μάλιστα. Ναι.
조심하세요. 만티코어가 절벽에서 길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영웅은 닿을 수 있는 것만 공격할 수 있지만 제우스가 신의 힘인 볼트로 축복을 내렸습니다.
Πρόσταγμα. Έστω. Βούλο. Ναι. Μάλιστα. Ναι.
훌륭해요.
Έστω. Ναι.
에이지 오브 미솔로지에는 고유한 신의 힘을 가진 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Βούλο. Έστω. Ναι. Μάλιστα. Ναι. Έστω. Ναι.
정찰대입니다. 빠르게 영웅을 보내 도와주세요. 공격 이동을 사용하면 유닛이 목적지로 가는 길에 있는 모든 적을 공격합니다.
Ετοίμος. Μάλιστα. Βούλομαι.
잘했어요.
Έστω.
부하를 구출했습니다. 아르칸토스의 군대가 테리스의 기지를 찾았습니다. 길을 따라가서 합류하세요.
Έστω. Ναι. Μάλιστα. Βούλο. Μάλιστα.
테리스의 기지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Πρόσεχε.
성문을 지키는 병사를 처치하세요.
Έστω. Βούλομαι. Έστω.
신들이 유성으로 축복을 내렸습니다. 이 파괴적인 신의 힘으로 하늘에서 불타는 유성이 떨어집니다.
Βούλομαι. Έστω. Πρόσταγμα. Ναι. Λέγε. Βούλομαι. Καλώς. Έστω.
신들의 권능을 보십시오. 적 기지가 초토화됐습니다. 이제 철저하게 파괴하세요.
Μάλιστα. Έστω. Καλώς. Ναι. Πρόσεχε.
대단합니다. 이 기지는 이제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테리스가 무사히 빠져나왔을까요? 알아보려면 트라이던트의 몰락 캠페인에 아르칸토스의 여정을 계속 진행하세요.